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커피 그라인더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베니지 우드 커피 그라인더입니다. 저렴이 커피 그라인더로 수동으로 휴대성 우수하고 우드 디자인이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지원합니다. 사 위는 말코닉 커피 그라인더입니다. 업소나 카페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분쇄도 섬세하게 조절 가능하며 엘이디 디스플레이 지원하고 내구성 우수합니다. 삼 위는 칼딘 데일리 커피 그라인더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커피 그라인더로 우드 트레이 포함되어 있고 홈카페 선물용으로 좋으며 분쇄도 조절 가능합니다. 이 위는 주코 전동 커피 그라인더입니다. 홈카페용으로 좋은 커피 그라인더로 삼십오 단계 분쇄도 조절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일 위는 코맥 무선 커피 그라인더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커피 그라인더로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 자가서 휴대성 우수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